골프에서 두가지만 잘해도 돼. 백스윙에서 이렇게 때리는 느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머리 안 가고 헤드만 보내는 느낌. 그 최근에 수직낙하하면서 잘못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보세요. 어떤 동작이 나왔냐면 영상이 이제 이게 백스윙에서 수직낙하세요, 수직낙하세요 이러니까 수직낙하, 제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옛날에 여기 알죠? 누군지? 갑자기 이 사람이 이상하게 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수직낙하 혹시 봤어요? 그러니까 봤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수직낙하지, 그지? 맞지? 근데 실제 스윙하면 수직낙하가 되지 않아. 팔은 그냥 수직낙하는 느낌이라는 거지. 수직낙하를 하는데 이것과 이게 동시에 되면 여기 떨어지지 않아. 봐봐. 수직낙하인데 허리를 돌릴 거야. 이렇게 따라와 버려. 그러면서 수직낙하를 하면서 따라오면 헤드가 늦게 따라오면서 탕 튕겨나간다고 이렇게. 그래서 거리가 멀리 가는 거야. 근데 어떻게 치시냐면 내려서 도시는 거야. 순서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수직낙하를 하는데 잘 봐. 이 걸리니까 잘 봐요. 여기서 백스윙을 해놓고 수직낙하를 할 거야. 수직낙하를. 수직낙하를 하는데 허리를 돌리니까 동시에 채가 앞으로 빵 빠져나오잖아 이렇게. 근데 이분이 어떻게 하냐면 수직낙하 해야 되니까 이렇게 치시는 거야. 수직낙하하고 돌려서 치는 거야. 수직낙하를 해야 된다 이거니까. 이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응? 자, 수직낙하는 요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요렇게 떨어질 걸 허리를 돌리니까 이렇게 와버리는 거야, 제가. 근데 자꾸 수직낙하라고 하니까 진짜 수직낙하 해놓고 허리를 돌려서 치는 거야. 그건 수직낙하를 완전, 그거는 그 알게 된 게 독이 된 거지. 약이 독이 돼버린 거지. 잘못 이해를 해버린 거지. 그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휴지를 놓고 그냥 떨어뜨리면 분명히 직선으로 떨어질 거라고. 근데 변수를 주는 거지. 선풍기를 삼 단으로 강하게 틀어놓고 선풍기 앞에서 휴지를 떨어뜨리면 휴지 어떻게 가요? 직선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직 낙하를 하는 거는 맞는데 이게 떨어지는데 변수를 주는 거예요. 이 회전 변수를 주니까 여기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딸려와 버리는 거지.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내려가지고 돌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난, 난 좀 뭐지 저분들 저렇게 이해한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깜짝 놀랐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게 백스윙도 그래서 봐요. 봐요. 수직 낙하의 개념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요런 느낌일 거라고, 그지? 요런 느낌? 그러면 백스윙을 해놓고 내가 다운스윙을 이렇게 가져가려고 마음을 먹으면 팔을 요렇게 할 건데, 요렇게 내릴 거야 하면 요렇게 하기가 수월할 거라고. 이게 이미지가 잘 잡힐 거라고. 그럼 백스윙을 자꾸 이렇게 하는 습관을 들여. 다운스윙 이렇게 이렇게 출발하는 습관을 들여놓고, 그 다음에 머리 안 돌고 허리 돌면서 채만 던져야 돼. 이렇게 머리 안 가고 채만 던지는 거야. 그 머리 나중에 가는 거야. 그래야 이게 페이스가 맞춰져. 어깨가 이렇게 오픈이 안 돼. 자, 봐요. 이렇게 수직낙하, 수직낙하, 그죠? 그 다음에 돌 건데 머리는 안 갈 거야. 이렇게 내릴 건데 허리 돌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지. 타점은 좀 안 맞겠지. 내가 축이 안 맞으니까 지금. 공은 좀 안 맞는데, 자, 다시 내릴게요. 내릴게요. 허리 돌려요. 이런 느낌이 되는 거야. 그럼 머리가 안 가니까, 머리가 저쪽으로 안 가니까, 이렇게 우리 몸은 머리가 안 가면 어깨가 이렇게 되지 않아요. 머리가 갈 때 어깨가 이렇게 돼요. 그럼 임팩트까지 머리가 안 가니까 몸이 안 열릴 거 아니야. 그러면 손이 여기 돌게 되거든. 제가 빠지려면 이렇게 빼, 빼지는 못, 더 못 빼요. 이렇게 빼려고 하면, 손이 안 돌고 이렇게 빼려고 하면 몸이 돌아야 돼요. 근데 머리가 안 가니까 몸이 못 돌잖아. 그지? 이렇게밖에 못 뺀다니까. 그래서 로테이션 되는 것도 확실하게 돼요. 그래서 골프에서 두가지만 잘해도 돼. 백스윙에서 이렇게 때리는 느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머리 안 가고 헤드만 보내는 느낌. 그럼 아이언은 어떨까요? 줘보세요. 아이언도 보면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정확도나 방향이 좋아지게 돼요. 왜냐하면 로테이션 되는 게 똑같아지거든. 봐요. 하나, 둘, 공은 좀 안 맞을 수 있어. 돌아요? 가요? 안 가요? 이렇게. 머리는 안 가는 거지. 그럼 공을 안 보고 치니까 공은 좀 안 맞겠지. 근데 잘 봐요. 하나, 둘, 돌아요. 가요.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느낌이 와. 공은 안 맞아도 돼요. 봐요. 느낌이. 이렇게 되는 느낌이 오는 거예요. 자꾸. 손이 이렇게 되는 느낌. 계속 이렇게 돼요. 그 느낌을 가지고 가면, 자, 나중에는 머리가 이쪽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보고 있으면 돼. 와서, 하나. 이런 느낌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이렇게 따라가면 망하는 거고, 요 하나, 둘, 셋. 요 연습을 자꾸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뭐냐면, 골프를 실력을 늘리는 사람들은 내가 어떤 느낌을 찾을 때 내가 이런 얘기 하잖아. 공이 맞고 안 맞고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고. 공이 안 맞는다고 맞추려고 하면 맞히는 행위로 팔이 바뀌어. 그렇게 되면 스윙이 다시 거꾸로 가는 거야. 공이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되니까 느낌을 찾는 거야. 하나, 둘, 가.
어떤 느낌을 찾는 거야. 자꾸. 그렇게 할 때 골프가 늘어. 그랬을 때 나중에 정상적으로 해놓고 빵 쳐보면 잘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자꾸 느낌을 만드는 거야. 어떤 느낌이지? 내가 지금 오늘 얻어야 될 느낌이 하나, 둘, 허리, 출발, 빵. 머리 가지 말라고 그랬지. 손이 이렇게 돌겠지, 그지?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자꾸 그렇게 하면 골프가 늘어.